예, 안녕하세요.
한돌세 씨, 꼼짝 마세요.
오늘은 음, 유희왕 카드 어, 아, 레전드 컷, 컷, 컬레이션 하, 합니다.
야, 이 참아!
예, 옆에는 옆에는
이철수 씨!
이거 이거 주면 여기 다 있습니다. 그쵸?
오맹자 씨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 행사할 수 있고 불리한 진술 거부할 권리 있습니다. 왜 죽였어요?
안 죽였습니다.
그럼 왜 도망갔어요?
도망간 게 아니라 저기에서 바람 좀 쐬려고.
어디로요?
그냥 아, 아무데나.
근데 말이죠. 오맹자 씨한테 가만두지 않겠다고 협박하셨던데 법원에서 만나기로 한 전날 네가 내일 무사할 줄 아냐?
자, 그러면 여기
기대해라.
그건 법원에서 혼구녕을 내주겠다는 뜻으로다가 너무 열받아서 그랬시오.
죽이겠다고도 했죠?
이와서 벌려놓고 만나주지 하고 그러니 너무 분해서요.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개봉.
분해서 죽이고 싶었다.
야! 죽이고 싶다 맞아요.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죽이고 싶었시오. 미운 것도 사실이고 죽이고 싶었던 것도 사실이요. 썩을.
그래서 죽였습니까?
아니라니까. 내 마음속으로만 저기했다고요.
느닷없이 사투리는 왜 쓰십니까?
열받으면 자동으로 튀어나와요.
자동으로 튀나온 혹시 다중인격?
고향이 충청도요. 서울에서 대학 다니다 때려치웠고 국어 선생님이 목표라 이빨에다 볼펜 물고 편의만 연습하기요. 되시오?
안 되시오.
왜 나만 조사합니까? 상가남 가족도 조사했습니까?
자, 한번 개봉 시작하겠습니다.
알리바이 확실하고 통장 내역, 핸드폰 내역 깨끗해요.
여기 한번 좀 까, 깎게요.
부부관계도 좋았고요. 누구네처럼 이혼 안 해 만에 하지도 않았고 용의점이 전혀 없어요.
용의점이 전혀 없는 게 어떻게 압니까?
먼저요, 여기
다 아는 수가 있습니다.
증거 확실합니까?
보면
보강수사 할 겁니다. 지금 누가 누굴 신문하는지 모르겠네.
어?
이철수 씨는 피해자가 왜 죽었다고 생각하세요?
엠미지트 히어로 뽑았습니다.
협박사고로 죽었다면서요? 차에 빵꾸 나서.
빵꾸 말한 적 없는데.
어, 어 어디선가 들었는데.
한돌쇠가 누굽니까?
돌쇠는 왜? 고향 후배입니다.
친하시죠?
어려서부터 한 집에서 살아서 친형제 같은 사이인데 왜 그러시는지.
한돌쇠 씨한테 타이어 빵꾸 내라고 시켰습니까?
하나, 둘, 셋.
그런 적 없습니다.
근데 말이죠. 최근에 한돌쇠 씨 통장에 알 수 없는 현금이 입금됐던데 그거 이철수 씨가 빵꾸 지시하고 준 거 아닙니까?
아니라니까. 돌쇠 불러요 당장.
형사가 조사하고 있겠지? 그럴 거야. 우리도 따로 조사한다며. 설마 우리 셋은 아니지? 광식아.
방개범,
말 되는 소리를 해. 광태야.
방개범,
언니. 그래. 우리끼린 이러지 말자.
아우,
만약 아버지가 범인이 아니라면 이모? 말도 안 돼. 공범일 수도 있지. 따라와.
방개 이,
뭔 소리요? 타이어 빵꾸는 뭐고 돈은 또 뭐요?
어허! 두 분 입 맞추시면 안 됩니다.
우들이 시방 입맞추게 생겼슈? 느닷없이 하던 날벼락 그게 뭔 일이랴? 올 초에 점쟁이가 관재수 있다고 조심하라더만. 용어네 용이여.
거긴 언제 가셨어요?
워드 뽑았습니다.
연초에요. 동자신이 들어서 혀 짧은 소리 한 할머니 이슈.
워트,
왜? 관심 이슈? 언제 나랑 같이 가보든가?
거기 말고 사건 현장 언제 갔냐고요?
마하드 뽑았습니다.
난 안 갔죠.
드디어,
이철수 씨한테 빵꾸 내라고 지시 받았잖아요.
아니지. 빵꾸 안 내슈. 성님이 시킨 적도 없고.
드디어 마우스
그럼 왜 안 갔어요?
형사가 쫓아오니까 무조건 튕겨.
받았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죄도 없는데 형사가 쫓아온다고 무조건 튀는 게 말이 됩니까?
우들은 그리요? 형사님은 안 그래?
한돌세 씨, 사건 나기 전날 밤 뭐 했습니까? 폭풍우 치던 그날 밤이요.
잤쥬? 밤에 뭐하고 쉬?
와우
증명할 수 있습니까?
뽑았습니다.
집에서 혼자 잔 걸 어떻게 증명한디야? 숨 답답하네. 집하고 나하고 딱 둘만 아는디.
두 분이서 아주 돈독한 사이라던데.
제발 크리 프리메이슨 나와라.
돈도 벌려. 지는 성님 말이라면 죽으라면 죽지는 못해도 죽는 시유가 있다요.
프리메이슨이 이거 나오고요.
그러니까 타이어 빵꾸 내라고 해서 빵꾸 낸 거군요.
몰라. 아까부터 뭔 빵꾸 타령이라 참말로 뛰다 죽겠네. 난 빵꾸 낼 줄도 모르고 빵꾸 떼올 줄도 모르고 빵꾸 전문가도 아니오.
울트라 레어 뽑았고요.
내 인생 빵꾸는 내서도 잡았고 빵꾸는 안 되슈.
증거가 있는데도요? 김 형사.
네.
한돌세 씨 맞죠?
몰라. 세상에 닮은 사람도 있네. 남들이 보면 나라고 하겠어. 나도 나 같아요.
와우.
나는 난디. 내가 왜 거기서 나온디야?
네가 알지 내가 알아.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냔 말이오. 솔직히 말이오. 너요.
저건 나 맞는디 빵꾸는 나 아니요. 그냥 보기만 한겨.
그날 밤 범행을 위해 낮에 미리 가서 현장 답사한 거 아닙니까?
얼랄라 팔딱 뛰다 죽겠네. 성님 뭐 말 좀 해봐요. 내가 왜 그딴 짓을 하겠어요?
왜 그런겨?
무슨 왜 그래? 그냥 차만 보러 간요.
차만 보러 갔다. 가만히 있다가 느닷없이 자기를 바꾸고 싶으셨나요?
아,
툭 까놓고 우리 성님 팍팍하게 되니까 나라도 그 한을 풀어줘야겠다 싶어서.
아쉬워요.
성님, 말해도 되죠?
뭐, 무슨 말이야?
별수 없이 비밀로 하려 했더만 이젠 까야겠시오.
뭐, 뭘까? 너 입 조심해라.
조용히 하세요, 이철수 씨. 한돌쇠 씨, 말해보세요.
죄송해요, 성님. 형수랑 딴 놈이 바람나갖고 몇 번이나 경고를 했는데 말을 안 들어먹잖요. 우리 성님 판사 앞에서 개망신 당하게 생겼는데 내가 불륜적으로 딱 잡아서 판사 앞에 들이밀려고 그랬시오.
오!
네가 그딴 짓을 왜 해?
매지션이 나왔습니다.
형수가 말을 안 들으니 약 올라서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겠네요.
딱 이러죠.
자, 그러면 여기에 불을 불, 예,
아무리 내 인생 빵꾸내고 살았어도 사람들 막 죽이는 망나무 아니오.
그렇게 목숨같이 생각하는 송님이 돌쇠야, 나 좀 살려다오. 네가 한 번만 키스해다오. 이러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참말로 숨 답답하네. 세상에 내 목숨이 제일로 귀한 법인데 누구 대신 인생하는 게 말이 되나며? 형사님 같은 그리요? 성님 말 좀 해줘요. 나 야가 빠진 뺀질이라고.
귀, 아니, 조금 매지션이 나왔습니다.
내가 황망태가니?
황망태간디?
내가 황망되냐? 이 소리입니다.
황망태가 누굽니까?
이슈.
그럼 황망태가 시켰나요?
뽑았죠.
얼랄라.
한돌쇠 씨, 사기 전과 삼 범이신데 운이 좋으셨는지 다 집행유예로 나오셨나요?
할로라라가 여기 있습니다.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더럽게 나쁜겨. 남 도와주려고 증인 섰다가 공범으로 몰려서 억울하게 끌려 들어간겨.
할로라라.
오백만 원 어디서 났어요?
넌 오백만 원이야?
통장 조회해보니 사건 나기 얼마 전 현금 오백만 원 입금됐던데 이철수 씨한테 받은 거죠?
성님이 나 오백만 원 줬시오?
내가 뭔 돈 있어 오백을 줘?
아유, 우리 성님 내일 모레 칠십에 돈 오백도 없는 불쌍한 인간이요.
그럼 오백 어디서 났어요?
받은겨.
누구한테요?
말 못하죠.
말을 해! 네가 말을 안 하니까 나까지 누명 쓰게 생겼잖아, 씨발.
한돌쇠 씨, 그날 밤 알리바이 증명할 수 없고요.
얼라리요.
오백 입금된 거, 미리 범행 현장 답사한 거, 이 모든 게 청부살인했다는 증거가 되므로 긴급 체포합니다.
얼라리요, 벌떡 뛰다 죽겠네. 세상에 이런 놈이 어디 있냐.
저기요. 네.
이모,
왜, 왜, 왜들 몰려와?
어디 가는데?
도망가는 거 아니야? 도망은 무슨. 아, 저 머리 아파서 찜질방 좀 가려고.
그 가방은 뭔데?
아, 저 속옷이랑 샴푸랑 이것저것. 왜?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코로나 때문에 찜질방 안 간다며.
아, 아 맞다. 내가 왜 이러지? 드, 들어가자. 내가 범인이라고? 니들 너무한다. 어떻게 나한테, 안 그래도 가슴이 달달 떨려 장사도 못하고 들어온 사람한테.
이모 미안. 꼭 이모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말이 안 되잖아. 우리 셋 아니면 아버지 아니면 이모밖에 더 있냐고.
왜 우리밖에 없다고 생각하니?
그럼 누구? 집히는 사람이라도 있어?
이게 뭔 꼴이냐. 성님, 이런 데 처음 들어오죠? 조상님 얼굴을 어떻게 보냐. 시방 조상님이 문제가 아니오. 내 팔자가 왜 이런지.
근데요, 잘 보세요.
넌 일어났었다가 삼 일 전 가다더니 이젠 전부 살인 공범까지 죽겠네.
하로라라,
아이고 비.
하로라가 나오십니다.
그렇게 똑바로 말이오. 그 돈 어디서 난겨?
그리고 하로라하고
빵꾸 앵겨. 빵꾸 안 냈다니까요.
유영토끼 나오십니다. 유영토끼.
시방 오줌 지릴 것 같아요. 이리 와요.
자,
아, 방금 싸가지고 또 싸.
싸는 게 아니고 지린다고요. 대양눈덩이 먹으신 양반이 싸는 것도 지리는 것도 구분도 못하나?
싸는 건 내 의지지만 지리는 건 내 의지 밖이오. 멀리서 경찰서만 봐도 지리는데 경찰서 유치장까지 들어왔는데 무슨이야?
아, 아쉬워. 뻥, 뻥, 이거 뽑으면요,
성님은 그 약 효과 좀 봐시오. 참
효과
뽑아야 하는데 흔들어요.
잡았거든 원래 돈이라도 안
아, 제발 브레베이션이 나와야 하는데,
사연내는데 돈은 뭔 돈이고
제발.
나한테만 말해봐. 네가 한겨 안 한겨?
어? 프레메이션 컷이 나왔습니다.
아, 그럼 시키라는데 모두를 차에 가서 어중거리고 지랄이요 지랄이.
아, 성님 도와주려고 그렇다니까.
뭔 돈인지 그것만 말이오. 그럼 우리 다 알 수 있으니까.
뭐죠? 목에 칼 아니라 쌍칼 하려니까 좋아. 뭐죠?
그럼 너랑 나랑 이렇게 살인단 유명수라고?
별 수 있겠니?
말이오. 나와야 사주 쌍하면 안 나오는디 형 가서 나오는디.
제발 나와라. 예, 유니크가 나왔습니다.
어떤 것 같으세요?
전립선이 심한 것 같아. 응? 따로 분리해서 조사하면 뭔가 나오겠지.
몰래 몰래
한돌쇠부터 불러.
예.
엔티비의 대풍.
이모는 뭔가 알고 있는 게 확실해.
언니, 형사 번호 있지? 해봐 한번 어떻게 됐나?
자, 잠깐만. 제발 프리메이슨이 나와야 하네.
서성대 형사님이시죠? 저 이광남이에요. 오명남 살인사건 큰딸 이광남이요. 어떻게 됐나 해서요. 예? 알겠습니다.
어?
거봐.
악몽 기사 가이아 로드 뽑았습니다.
범인 맞아.
드디어. 또 있어 이거. 아, 아 느낌 좋다니. 아, 어, 지팡이 나왔습니다. 지팡 유이거.
주말에 출장될 것 같은데 빠른 병원 부탁드립니다.
아이, 왜 안 나오냐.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아, 제발.
관제센터 신호 중계 들어갑니다. 우선 신호받아 정차 없이 바로 통과합니다.
프리메이슨 마법, 마법카드 나왔습니다.
이 시스템으로 이동 시간이 단축되어 골든타임을 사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다른 도시에도 많이 보급되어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에 하나 또 있으니까.
잇몸이 좋아지려면 치과도 다니고 플러스 그리고 인사돌 플러스.
양치 잘하고 플러스
좋은 습관이 건강한 잇몸을 만듭니다.
판드라이 S 나왔습니다.
잇몸이 편안해지겠네요.
써보신 분들은 아시죠? 인사돌 플러스.
아, 진짜 이거 뽑았어요, 이제. 아이고. 이렇게 다 나오십니다.
똑바로 앉아.
여러분.
허리 펴. 전 이런 잔소리 안 해요. 그냥 커블 커블 평생 바른 자세 만들어요.
정리하고요. 잠시만요. 이거 다 여기 거예요, 이렇게.
내 아이 자리엔 커블이 있나요?
알아서 해주세요. 알아서, 알아서 해줘.
그런데 에이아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
아세요? 기침으로 시작해 나에겐 합병증으로 오고 남에겐 감염시킬 수도 있는 백일해.
이렇게, 이렇게 앞에 적고,
가족 건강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기타 이거 이렇게 빽 뺐고.
부스트릭스로 예방하세요. 요즘 시대는 백신 아니겠어요? 백일해 백신 부스트릭스.
아, <laughs> 자, 이제, 더 한 번 있죠? 어, 진짜. 아, 하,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재판 끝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범인으로 단정할 수 없습니다. 들어가 가세요. 참, 부검 끝낸 시신 인도 받으셨죠? 별다른 통증 없으니 장례 치러도 됩니다.
어, 방금. 제발 나와라. 어? 나 한 개 뽑았습니다. 어? 수호신 만화.
딸들이 뭐래요? 물어보나 마나겠지만 딸들이 뭐 하나같이 성미만 안 닮고 그쪽만 쏙 빼닮아 싸나운지.
아, 드디어 뽑았습니다.
저기 사위요, 사위. 뭔 사위? 사위 하나밖에 더 이슈?
내가 몰랐던가? 이철수 씨 변호인 배변호 변호사입니다.
그 돈 말이여. 내가 그럴 일이 있어서 큰아들 놈한테 보낸겨.
주신 에뚜치아 먹었습니다.
지 키워준 값이라고 던져놓고 간 걸
블루문의 펜용 나왔습니다.
언제고 쓸모있겠다 싶어서 통장에 넣은겨. 성님한테는 쪽팔려서 말 못한겨. 일이 이렇게 커질 줄 알았나?
한돌세 씨 큰아들 한배수 씨가 현금 찾은 증거 팩스로 보낸 겁니다. 범행 증거도 없고 살인 교사한 증거도 없고 증거 불충분임에도 불구하고 긴급 체포한 건 강압수사 및 위법입니다.
샤니 사이, 사이버 앤드 드래곤.
항고하지 않겠습니다.
미쳤어? 그냥 풀어주면 어떡해! 붙잡아 놓고 조사해야 볼 거 아니야. 범인이 내 탓이라고 한 사람이 어딨냐고. 당신 대체 누구 편이야? 이런 억울한 억울하면 누가 풀어주냐고! 몰라!
아, 와, 안 나오네요.
가자.
마스크 판매 오부제가 오늘부터 시행됐습니다. 이 직접 가기 어려운 어린이나 어르신들의 경우 가족이 구비 서류를 가지고 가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 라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요?
약 먹으려고 먹는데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
우리는요? 우리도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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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블루메션이 나왔습니다.
안 먹는다.
오,
안 먹어. 됐냐?
오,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법은 피해갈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못 피해가요.
사람 꼬라지 개 꼬라지 되는 거 한순간이야.
아, 진짜, 솔직히 감사합니다.
부족한 내 탓이야. 이런 일 겪게 해서 미안하다. 니들도 피해자고 나도.
아버지는 가해자죠.
눈 뒤집지 마라.
할로라가 또 나왔습니다.
가족이라고 다 죽이 맞고 좋아 죽는 집 몇이나 되냐. 하루아침에 엄마 잃고 아버지는 살인자로 끌려가고. 니들 힘든 거 알아.
함부로 안다고 말하지 마세요. 아버지가 언제 우리 마음 알아준 적 있으세요?
부족한 아버지 그런 것도 인정해. 앞으로 살면서 채워나가자.
당신 광태 집에 들어오고 동네 소문 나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소문은 무서운가 보죠? 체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갓집 장손 어련하시겠어요. 동생들은 제가 데리고 있을 거예요.
그냥 언니네 집에 있을래요. 아버지 무서워요.
뭐?
아버지가 용의자인데 무서워서 어떻게 한 집에 살아요.
할로라가 두 개 나오십니다. 할로라와 할로라.
정말 내가 그랬다고 생각하냐?
유니복조끼가 나오고요.
그만하면 입했네. 대체 뭘 어쨌길래?
빛의 검이 나왔습니다.
이름 가버리면 그만이여.
또 이 눈에
엄마 욕하지 마세요.
욕하는 거 아니여. 니들이 뭔 죄냐?
유이꺼, 유이꺼,
혼자 있고 싶다. 그만들 가봐라.
유이꺼
아버지와 우리 인연 여기까지예요. 가자.
니들도 그렇게 생각하냐?
예. 일어나.
광식아, 광태야,
가자니까?
니들이 대답해.
또 나오십니다. <laughs> 두 개가 나오십니다.
광식아, 잠깐만. 네가 걸린다. 결혼식도 못하고 혼인신고까지 했는데 아버지가 없는 탓이다. 집값이라도 보태줬으면 혼인신고까지는 안 했을 텐데.
또 나오십니다.
왜 그러셨어요?
크리봉이 또 나오십니다.
애초에 이혼해달라고 했을 때 좋게 해주셨으면 이런 일 없잖아요.
나는 지금 그게 후회스러워 미칠 지경이다. 그냥 이혼해줄 걸.
이렇게 아버지 보는 거 너무 힘들어요.
어, 광식아.
또 크리봉이 나왔습니다.
어제 왔다 간겨? 다시는 안 본다며.
안 보고 싶은데 엄마 유언 때문에 본다고요. 집에 안 계시던데 어디 가셨어요?
어?
알 거 없어. 내 걱정한겨?
나왔습니다, 드디어.
코로나로 난린데 어디 돌아다니지 마시라고요.
내가 돌아다닐 데가 어디냐?
이거.
그나?
잠깐만요. 이번 주부터 마스크 오부제 하니까 까먹지 말고 꼭 사세요. 일주일에 두 장씩 살 수 있게요. 대신 못해요. 본인이 직접 가야 돼요. 생년월일에서 생년 뒷자리 바... 알아들었으면 됐고요. 되도록이면 어디 돌아다니지 말고 손 싹싹 삼십 초 사회적 거리두기 아시죠? 냉장고에 딸기 나왔어요.
여보세요? 싸가지. 누굴 닮아서는.
들었어? 이광신 선배 결혼식 취소했대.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며.
어? 청룡감?
요즘 안 돌리고 이상하더라. 그게
나왔습니다.
살인사건이래. 아버지가 범인이고. 소름. 아, 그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사건이잖아. 그 사실 이광신 선배 시댁에서 파혼하자고 뒤집어 엎은 거래.
크리스타 드래곤입니다. 와우!
당연히 없지.
종목 카드가 많네.
근데 혼인신고부터 했다며.
<laughs> 크리스타.
파혼이 아니라 이혼이잖아.
아유, 이제 두 벌이 나왔습니다.
야, 결혼도 못해놓고 이혼이라니.
드디어.
세다. 다섯 살이나 어린 남자 막 꼬셨대.
<laughs>
그렇게 안 생겼는데 은근 내줄 거야.
자, 카, 카드, 오브, 오, 오브, 스페셜, 걸, 시크리, 리, 시,
왜?
결혼식 그냥 하자.
시, 크리, 카드, 오,
청첩장 돌리고 혼인신고도 했는데.
삼중이야.
시, 피, 리,
너네 부모님도 뭐라 안 하셔?
말 안 했어. 결혼식 진행하는 줄 알고 우리 엄마 사방팔방 전화 돌리고 난리다.
푸른의 눈, 상풍, 연용,
우리 엄마 돌아가신 것도 말 안 했단 말이야.
좋은 일도 아닌데 뭐 결혼하자.
카오스품,
어?
사이드래, 사이, 사이버 드래곤.
날 봐서라도 한 번만.
하, 마지막입니다.
이유가 뭔데? 어제까지 그런다고 해놓고 이러는 이유 있잖아.
보조금 때문에.
뭐?
그 부조금 받아서 누나 사업자금 보태달래. 인터넷 쇼핑 망하게 생겼어.
구제불능이다. 너네 식구 몽땅 제정신 아니야. 제정신 아닌 줄 알면서도 결혼하겠다는 나도 미친년이고.
다 뽑았습니다.
혼자 하든가 말든가 알아서 해.
와!
한 번만, 한 번만 봐주라. 나 꼭 결혼식 해야 돼. 우리 집 한 번만 살려주라. 어? 사람들 다 불렀는데 어쩌라고.
미쳐도 제대로 미쳐.
내 결혼식장에서 보자, 이남희 씨! 뭔 말인지 알지?
세 개 안 버릴게요.